Welcome to 봉이네 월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아프리카 즐겨찾기 추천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알배추 겉절이 좀 만들어 볼 거예요. 알배추 겉절이 이렇게 지금 소금 이렇게 알배추를 반씩 쪼개가지고 소금에다가 절여놨어요. 소금물에 절여놔가지고 한번 물에 헹궈서 어느 정도 절여야 되냐면 이렇게 접힐 정도로 이렇게 접힐 정도로 절였어요. 그리고 약간 심심하게 절였어요. 소금 많이 아니고 소금을 타서 절였어요. 물에다가 한번 헹궈서 물기를 빼야 돼. 물기를 빼서 해야 나중에 겉절이 했을 때 물이 많이 흐르고 좋아요. 배추를 한번 씻어놨던 거라 간을 보시고 간이 맞으면 한 번만 헹구고 좀 짜다 싶으면 두 번, 세 번 정도 해가지고 짠기 좀 빼시면 돼요. 적당하게 딱 절여졌어요. 아까 겉절이 소금에 절여놨다가 헹궈갖고 물 쪽 빼놨어요. 여기에다가 넣고 물기를 되도록이면 많이 뺄 수 있는 한 많이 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양념 들어가요. 고춧가루 이게 알배추 한 포, 한 통이거든요. 한 포기 알배추 한 포기인데 이거 한 다섯 개. 고춧가루 한 5개. 아주 빨개야 식당이나 그런 데 가보면 아주 빨개서 빨갛고 먹음직스럽게 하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해요. 그리고 마늘 넣고요. 그 다음에 찹쌀풀 했어요. 찹쌀풀. 그 다음에 생강가루, 그리고 까나리 액젓 들어가고요.
미원이에요. 미원 약간 넣고요. 그 다음에 저는 다른 분들은 여기에다가 뭐 설탕 넣으시거나 뉴스가 쓰는데, 저는 여기 이 겉절이에는 올리고당이나 물엿이 들어가야 윤기도 흐르면서 맛있어요. 식당에서 먹는 그런 겉절이 맛 나요. 좀 과하게 조금 단맛 나게 넣고요. 그 다음에 겉절이니까 깨소금도 넣을게요. 이게 보시면 김치에 윤기가 자르르르 흘러요, 여러분들. 또 간을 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짠. 아, 진짜 따뜻한 밥에다가 한 숟가락 하고 싶네요. 밥에다가 조금, 밥 한 숟가락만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겉절이에다가 색깔 죽이죠? <laughs> 예. 바로 한 데다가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죠. 이따가 라면에 먹으면 진짜 맛있겠죠? 여러분들 한입 하세요. <laughs> 어우, 대박이에요. 예. 여러분들 짠!
겉절이 한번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쉬우면서도 맛있어요. 이 설탕이 아니고 올리고당을 넣었어요. 물엿이나 올리고당 넣고 한번 해 드셔보시면 식당에서 먹는, 칼국수집에서 먹는 그런 겉절이 맛 조금 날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짠! <laughs>